오. 음. 음. 아니, 먹어봐.
어제 그거까지 찍기 싫은데.
그래? 알겠어.
그만해라.
좀 많아지고 있어. 와, 해삼. 해삼 좋아해, 자기?
항상 먹지. 오지도 않아. 당일날 연락도 없어. 유튜브 보고 왔습니다.
아, 그래요? 어디서 오셨어요?
그 듣기님 유튜브 보고, 아, 집이 이 근처거든요. 까치산인데
아,
이거 보고 바로 달려왔어.
감사합니다.
난 뭐 걱정되는 거야. 우와. 해서 안 줘?
너는 잠깐만. 어, 미안하다.
이게 뭐죠?
해물칼국수요.
어, 예.
그만 찍어라.
여기.
저 아까 아니, 딴 게 아니고 막 와이프랑 네, 아니 근데 소머리국 미친놈. 맛있겠다, 소머리국.
배불러.
하나만 시켜서 먹으면 안 되겠지?
뭐야?
소머리국밥.
예, 안 되죠.
아.